안녕하세요. 김상무 중국 이야기입니다. 중국 운남성 여행 제4일차 오전 옥룡설산을 다녀왔습니다. 옥룡설산 여행입니다. 빙천 케이블카를 타고 옥룡설산을 오릅니다. 해발과 코스가 재밌죠? 한번 정리를 해보면 리장 시내 해발 2400m입니다. 에서 출발하고 3000m 되는 친환경 공원버스로 환승을 합니다. 거기에서 빙천 케이블카를 탑승하기 위해 갑니다. 케이블카는 3356m에 있습니다. 케이블카로 약 1150m를 올라가서 옥룡설산 케이블카가 해발 4506m에 도착을 합니다. 거기에서 도보로 174m를 걸어가는데 매점이 있는 중간 휴식지역 4591m를 지나 최대 해발 4680m까지 올라가서 옥룡설산을 바로 밑에서 감상합니다. 옥룡설산을 보기 위해 출발했습니다. 리장 시내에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앞에 옥룡설산이 보이네요. 자, 옆에 창밖으로 본 설산의 모습입니다. 체력 소모가 많을 것 같아서 아침도 든든히 먹었습니다. 쌀국수 두 그릇. 공원 전문 버스를 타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해발 3000m 정도 되죠. 리장 시내가 2400이니까 한 600m 더 올라왔네요. 버스에 사람이 그래도 꽤 많습니다. 케이블카 타는 곳으로 왔습니다. 해발 3356m 표지판이 보이네요. 여기에서 1150m를 더 가서 종착점까지 갑니다. 그러면 4506m죠. 케이블카는 6명이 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갑니다. 1150m 더 올라가야 되죠. 창밖의 풍경이 정말 예술입니다. 여기는 만년설은 아니고 눈이 온 게 쌓였습니다. 혹시나 해서 산소통도 하나 준비해서 올라갑니다. 케이블카 안에서 만난 중국 젊은 친구들 강서성에서 왔다네요. 옥룡설산, 이 설산을 감상하기 위해 왔답니다. 옥룡설산은 옥룡 나시족 자치현에 있는 리장시에 있는 산맥입니다. 리장 시가지 북쪽 한 15km 정도 거리에 있으며 남북으로 약 35km, 동서로 약 13km 정도 되는 국립공원 내에 13개의 봉우리가 있습니다. 최고봉은 산지두라고 하고 해발 5,596m에 달합니다. 백두산 높이의 2배죠. 이 산의 중국어 이름은 위롱 슈에산입니다. 13개의 봉우리에 쌓인 눈이 마치 한 마리의 은빛 용이 누워있는 모습과 비슷하다 하여 옥룡설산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서유기에서 손오공이 벌을 받아 갇혀있던 산이라고도 합니다. 옥룡설산은 히말라야 산맥의 일부로 샹그릴라에서 리장까지 길게 뻗어 있습니다. 리장시의 옥룡설산 풍경구는 중국 최고 레벨 A 5개급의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동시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도 등록되어 있습니다. 옥룡설산의 빙하는 북반구에서 가장 남쪽에 위치하여 유명세를 더하고 있죠. 면적이 총 960km나 되어 리장 곳곳 어딜 가든지 저 멀리 높게 우뚝 솟은 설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울이 605제곱킬로미터니까 서울의 한 배 반 정도 되는 규모네요.
그리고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아, 요거 딱 내리니까 4506m래요. 요거 딱 내리니까 아, 여기 조금 어지러운 느낌이 옵니다. 저 위에 이제 4000, 저 사람들 올라가는 데가 4680m. 자, 저기까지나요. 자, 4689고지를 향해서 한 발 한 발씩 올라갑니다. 아, 산소가 희박함을 느끼네요. 아, 어휴, 지금 운무가 지금 보이시죠? 막 날려갑니다, 지금. 이야, 예쁘네요. 참, 한국에서는 느껴볼 수 없는 거죠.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다리에 얼어 눈을 깨고 있습니다. 바로 옥룡설산 밑에서. 자, 요 앞이 4680인데요. 저는 산소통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이렇게 씩씩하게 가고 있습니다. 아마 뭐 대한민국 육군 출신이라서 그런지 다른 사람들 뭐 전부 다 힘들어하는데 저는 이렇게 아직 잘 가고 있습니다. 씩씩하게. 네. 저 위에가 460인데요. 4680이죠. 근데 여기에 이제 열심히 얼음 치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얼음 막았고, 아유, 요렇게 막아놨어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4,600 정도? 그 정도까지 밖에 못 올라가도록 되어 있네요. 물론 뭐 보이는 거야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케이블카 운행은 날씨에 좌우되기 쉬우며 하루 4,000명의 한함으로 주의가 필요하고 운도 좋아야 합니다. 날씨가 좋지 않으면 케이블카 운행을 중지하고 문을 닫는답니다. 성수기에는 또 줄을 엄청나게 섭니다. 저희는 비수기에 가서 정말 운이 좋았다고 하네요. 외투를 빌려 입을 수도 있고 산소 호흡기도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각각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합니다. 주차장 주변에는 장이모 감독이 연출한 인강 여강쇼를 합니다. 6년 전에 강호동이 나오는 신서유기를 여기서 찍었는데 전날 폭설이 와서 케이블카를 내렸으나 정상까지는 올라가지 못했네요. 날씨가 매우 중요합니다. 백두산과 같이 날씨가 안 좋으면 올라가질 못하거나 올라가도 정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옥룡설산은 리장 일대에 사는 나시족 종교의 성지로서 성산으로 추앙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정상으로의 등반은 하지도 않고 일반인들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사실 옥룡설산의 눈은 만년설이라고 하지만 봄과 여름은 눈의 양이 작고 전년도의 적설량에 따라 매년 설산의 모습이 천차만별이라고 합니다.
1591m 해발. 그리고 매점, 간단한 매점인데 양꼬치 구워 팔고, 예, 양꼬치를 구워 팔고요.
옥룡설산을 가는 이유가 뭘까요? 여행을 하는 의미가 뭘까요? 해발 높은 곳에 올라 웅장한 대자연의 신비를 감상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등산이라는 게 저도 조금 해봤지만 속세를 떠나 정신을 맑게 하면서 한 발 한 발 자연에 도전하고 순응해 가면서 정상에 올랐을 때의 그 성취감과 대자연에 대한 경이로움, 겸손함, 그런 것 아닐까요? 4500까지 올라가서 5000m 중반의 웅장한 설산을 감상합니다. 평소에 접하지 않는 대자연의 웅장함과 신비로움을 느끼는 것이죠. 한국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으로 한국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고 감동을 선사합니다. 감동을 느껴봅니다. 카메라는 한계가 있어서 그대로를 담지 못하는 것이 아쉬움이 큽니다. 옥룡설산을 오는 방법 케이블카 3개를 간단히 소개드립니다. 빙천 케이블카, 운산평 케이블카, 모평 케이블카인데 빙천 케이블카는 말씀을 드렸죠. 북쪽의 모평 트레킹입니다. 모평 케이블카를 타고 가는데요. 모평은 나시어로 야크가 사는 평원이라는 뜻입니다. 케이블카로 해발 3500m까지 갑니다. 모평대초원을 감상하실 수 있고 옥룡설산의 설봉과 야크 무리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3시간 정도 즐기는데 고도가 낮아서 선호도는 좀 떨어진다고 하네요. 매니아들은 6시간짜리에 도전을 합니다. 설산 소옥을 가는 코스인데 3800m입니다. 그리고 더 매니아들은 8시간짜리 설련대협곡을 갑니다. 4310m에 있습니다. 위로 계속 올라가면 티벳 불교 사원이 있습니다. 운남성에서 제일 높은 곳에 있는 티벳 불교 사원이라고 하네요. 이 높은 곳에 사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에는 운남평 산책로가 있습니다. 숲속과 초원을 유유자적하게 트레킹할 수 있습니다. 해발 3240m에 있고요. 광활한 삼나무 원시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삼나무 껍질로 나시족들은 동파종이를 만들고 그들만의 상형 문자, 동파 문자를 기록해왔죠. 삼림과 초원은 넓고 평탄하며 여유롭게 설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입니다. 아유, 사람들은 또 시간이 지나니까 지금 11시 반인데 엄청나게 또 왔네요. 대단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진짜 4600m 정도 됩니다. 지금 요 자리가. 아까 올라올 때는 맑았는데 지금 이제 또 안 보여요. 참 대단합니다. 이런 이국이죠. 이국의 정치 참 행복합니다. 너무 좋은 걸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태는 오늘은 옥룡설산 4506m 고지에서 여러분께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원래 2023년 원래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알고 가요 중국 여행. 중국 여행 알고 가면 정말 재밌습니다. 모르고 가면 무슨 의미가 있나요? 김상무 중국 이야기 운남여행 제4일차 옥룡설산을 마칩니다. 사투리 나레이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